정말 손톱만큼이나 작은 마이크로 SD 카드는 자기 몸집에 비해 상당히 많은 용량의 데이터를 담아낼 수 있습니다. 최근엔 4K 콘텐츠가 대세가 되면서 콘텐츠를 제작하거나 다운받을 때 용량이 장난이 아니죠. 근데 인간이란 소유욕의 동물 아닙니까? 이제 컴퓨터를 넘어 스마트폰에도 넣고 다녀야 하죠. 물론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도 되지만 더 안정성 있고 확실히 내 폰 안에 있다는 느낌이랑은 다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바로 T1과 콜라보한 KLEVV 마이크로 SD 카드입니다. 자, 이게 바로 한정판 T1 메모리 카드죠. 블랙 T1 마이크로 SD 카드의 T1 주전 선수 5명입니다. 선수 하나하나의 RGB 색상에 맞춘 5개의 컬러 그라데이션 패키지까지 총 6개 제품입니다. 이 페이커 선수의 마이크로 SD 패키지는 붉은색을 넘어 보라색을 지나 파란색으로 가는 그라데이션이고요. 이렇게 선수 하나하나마다 어떤 색을 썼는지 간단하게 표기도 해놨네요. 이렇게 세세한 것까지 신경을 써줘야 덕질할 맛이 나죠. 선수들의 마이크로 SD를 감싸는 원과 T1 로고는 유광 음각 처리로 되어 있는데요. 반면 이 T1의 패키지에는 모두 검은색으로 원은 홀로그램 인쇄가 되어 있어서 가장 돋보이게 제작이 되었는데요. 일단 열어볼까요? 자, 일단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아깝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패키지를 이렇게 딱 자르기가 좀 아까워. 그래서 이 옆을 살짝 뜯어내면 이렇게 깔끔하게 메모리와 패키지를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모리 역시 T1의 붉은 로고가 딱 상단에 박혀 있네요. 사실 딱 여기까지만 T1에 관한 내용이었고요. 이 외에는 그냥 에센코어 KLEVV 마이크로 SD 카드입니다. 작년 7월에 선보였던 에센코어의 클래스 마이크로 SD XC와 같은 제품이더라고요. 이게 작년 제품, 이게 이번 한정판 제품, 성능 스펙 다 똑같고요. 그러니까 T1 굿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어쨌든 옆에 이렇게 스펙표 띄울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일시정지 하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작년에 저희가 이 제품을 리뷰를 했거든요. 골타님이 아주 자세히 리뷰를 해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실 다른 회사의 제품군들과 비교해보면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막 이 제품이 좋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저희는 또 이런 거는 굉장히 냉정하게 이야기하거든요. 하지만 다른 제품군들한텐 없는 게 있죠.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T1이 있죠. 물론 성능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다른 제품군들한테 페이커 있습니까? 테디 있습니까? 아, T1이 없잖아요. 그렇죠. 바로 T1 한정판 굿즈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번 제품 나름 뭐 패키지에 T1의 색깔을 잘 때려 박았어요. 이뿐만 아니라 T1 선수들의 화보 사진에 마스킹 테이프에 틴 케이스 굿즈 세트까지, 그것도 한정판입니다. 오직 와디즈에서만 약 1000개 정도 준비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T1의 팬이고 T1의 굿즈가 탐나신다면 좋은 기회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QM 바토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컷.
고생했어요. 야, 이러다가 스토브리그 딱 끝날 때 애들 다 바뀌고 이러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진짜. 아, 초비랑 너구리가 하나에 와야 되는데, 아 진짜 행복하다 행복해 그러면.